여러분, 휴일 잘 보내셨나요? 어제보다 기온은 조금 올라갔지만 울산은 예전에 없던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강추위보다 더 몸과 마음을 꽁꽁 묶어놓는 월요일입니다. 움츠러드는 마음을 유안진 시인의 내가 나의 감옥이다 라는 시를 읽으며 마음을 쓰담쓰담 해봅니다. 내 인생은 어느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죠. 내가 스스로 나의 길을 만들어 가야 하고 스스로 그 틀을 깨고 나아가야 하죠. 그러기 위해선 용기를 만나야 합니다. 용기는 결코 어렵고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당신은 잘 알고 있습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 아주 가까이 있답니다. 용기는 곧 당신이 자신을 불러줄 것이라 확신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용기를 떠올리며 기지개를 활짝 켜보세요. 그리고 목이 건강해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입맛이 살아있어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밥 한 끼 맛있게 드세요. 마음만지는 yuseohee 티비가 전하는 공감 행복 메시지로 오늘도 가슴 활짝 펴는 월요일 되세요. 여러분을 힘차게 응원합니다. 화이팅! 내가 나의 감옥이다. 유안진. 한눈 팔고 사는 줄은 진즉 알았지만 두 눈 다 팔고 살아온 줄은 까맣게 몰랐다. 언제 어디에서 한눈을 팔았는지, 무엇에다 두 눈 다 팔아먹었는지 나는 못 보고 타인들만 보였지. 내 안은 안 보이고 내 바깥만 보였지. 눈 없는 나를 바라보는 남의 눈들 피하느라 나를 내 속으로 가두곤 했지. 가시 껍데기로 가두고도 떫은 속껍질에 또 갇힌 밤송이.
마음이 바라면 피곤 체질이 거절하고 몸이 갈망하면 바늘 편견이 시큰둥해져 겹겹으로 가두어져 여기까지 왔어라.